서부지법은 지금 극우 유튜브의 세계에서는 지금 거의 뭐 좌파 좌, 예,
음. 음. 성, 성지, 성지.
<laughs> 판사 쇼핑.
좌파의 모임처럼 됐잖아요.
어.
지금 체포영장은 심지어 뭐 예? 지금 나온 거는 뭐 다른 판사 다른 판사에서 지금 내준 써 있잖아요. 그래서 판사 이름이 써 있지 않습니까? 오늘 공개된 체포영장 보니까 음.
맞습니다.
처음에 나온 거랑 다른 판사 내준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데도 어.
무조건 서부지법이 내주면은 무조건 이순혁 판사가 내준 겁니까? 무조건?
음, 음.
어쨌든 무조건 서울 서부지법이 내주면은 다 무조건 좌파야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지금 영장 청구에 관해서는 뭐 공수처법에 따로 규정되어 있는 바도 없고 하니까 아마 관할이니까 용산은 서울 서부지법 관할이잖아요.
음. 음.
여기다가 신청할 거야 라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 구속영장 뭐 실질심사 받고 이런 게 다 서부지법의 판사일 거 아닙니까? 영장 전담 판사가 실질심사 할 것이고 내주는 것도 영장 전담 판사일 것이고 그럼 또 뭐 이게 좌부지법이다 이래가지고 막 <laughs>
좌부지법. 아, 그런 말이 나왔어요?
<laughs>
몰라요.
어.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서 무슨 Stop the
어.
어.
steal 이러면서 뭐 공, 중국
<laughs>
그죠, 그죠. Stop the steal.
공산당이다. 제가 볼 때는 서울 서지, 서부지법이 플래카드 걸어야 돼요. 천안문 민주주의 만세 뭐 이런 걸 걸고 하든지, 예, 시진핑 탄핵 찬성합니다 뭐 이런 걸
아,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런 걸 걸던지. 아,
아, 맞아요, 맞아요.
하든지.
아.
도대체 이게 뭐냔 말이에요. 근데
우부지법 뭐 이렇게 이름을 바꿔야 돼.
<laughs>
우부지법 오른
그런데 그런
우부지법.
오른쪽에.
그런 얘기를 또 할 것이다. 그 거기서부터가 아주 난리가 날 것이다. 이.